제네시스가 더욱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돌아온 지브이칠십 전동화 부분 변경 모델의 상세 정보를 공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처음 국내에 출시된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은 지팔십 전동화 모델, 지브이육십에 이은 제네시스의 세 번째 전기차로 뛰어난 고급감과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갖춘 모델입니다. 이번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은 약 이 년 십 개월 만에 선보이는 부분 변경 모델로 브랜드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바탕으로 디테일이 돋보이는 고급스러운 내외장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전면부는 지메트릭스 패턴을 그라데이션 형태로 입힌 새로운 형상의 crest 그릴과 와이드한 느낌을 주는 범퍼 디자인으로 전동화 에스유브이만의 세련된 감성을 표현했으며 제네시스의 상징인 두 줄 헤드램프에 엠엘에이 기술을 적용해 우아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조화시켰습니다. 측면부는 무광 다크 그레이 색상의 이십 인치 신규 휠을 추가하고 기존 십구 인치 휠의 색상을 변경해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후면부는 방향 지시등 위치를 범퍼에서 리어 콤비램프로 올려 시인성을 높이고 두 줄 디자인을 적용해 전 후면 통일성을 확보했으며 리어 스포일러에 위치한 보조제동 등의 형상을 직선화해 간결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의 실내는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인 한국적인 여백의 미와 타원형 요소 중심의 독특한 인테리어 테마를 계승하면서 모던한 감성을 더해 한층 럭셔리한 경험을 선사하는 공간으로 거듭났는데요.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합친 이십칠 인치 통합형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터치 타입 공조 조작계를 탑재해 세련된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도어 트림 상단부에서 센터 fascia로 이어지는 무드 램프, 은하수를 형상화한 도어 가니쉬와 무드 램프를 조합한 전기차 전용 밀키웨이 패턴 무드 라이팅, 크리스탈 디자인의 전자식 변속 다이얼, 제네시스 신규 엠블럼이 부착된 혼 커버, 정교한 스티치 디테일을 추가한 원톤 색상의 스티어링 휠, 메탈 페달 등으로 실내 고급감을 향상시켰습니다. 제네시스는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의 배터리 용량을 증대하고 다양한 첨단 전동화 기술을 적용해 더욱 편리한 이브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은 에너지 밀도가 높아진 사 세대 배터리가 적용돼 용량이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에서 팔십사 킬로와트시로 늘어났으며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도 사백 킬로미터에서 사백이십삼 킬로미터로 증가했습니다. 또한 배터리 용량이 증가했음에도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급속 충전 시 십구 분 만에 배터리 용량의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사용자가 원할 때 배터리 온도를 조절해 최적의 충전 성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배터리 컨디셔닝 모드를 개선했습니다. 더불어 새로운 전기차 전원 제어 기술을 적용해 전기차 특화 기능의 사용성을 개선했는데요. 이 기술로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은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시동 버튼을 일 회 눌러 전기는 사용 가능하고 주행은 불가능한 power on 상태로 진입할 수 있으며 이 상태에서 고전압 배터리를 활용해 냉난방 공조와 실내 브이투엘, 유틸리티 모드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의 승차감과 정숙성을 향상시키고 주행 감성을 높이는 다양한 사양을 적용해 고객에게 럭셔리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기존에 적용됐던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에 에이치비씨 기술이 추가돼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사용 중 전방 차량으로 인한 급가속 및 급제동 상황에서 차체의 움직임을 줄여 탑승자에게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Wake Up 명령어 헤이 제네시스를 적용해 사용 편의성을 높인 음성인식 시스템, 별도의 장치 연결 없이 차량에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 디지털 키, 빌트인 캠 이, 디지털 센터 미러, 콘솔 armrest 수납함 자외선 살균 기능, 동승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을 탑재해 한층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제네시스는 이처럼 다양한 신규 사양을 기본 적용해 상품성을 대폭 강화했음에도 판매 가격의 인상폭을 최소화했습니다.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의 판매 가격은 전기차 세제 혜택 적용 후 기준으로 칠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